너무나도 익숙한 황야의 바람소리군.
곰은 하나도 안 무섭거든. 실력 발휘해볼까?
무섭지는 않아.
이 바보들아!
모두 날 따라오도록!
작전 내용을 다시 설명해야 하나.
문제 없어. 이런 향은 좋아해?
다들 이쪽으로 와!
이 사람은 여기 있어. 여기야. 꿰뚫어 버려주마!
다들 배고파?
무슨 일이지? 눈이 부시기도 전에 끝날 거야.
맛있는 거 먹자!
꿰뚫어 버려주마! 기운 차리렴.
다들 배고파?
여기로 해야지.
다들
꿰뚫어 버려주마! 지시할 거 있어?
구매?
꿰뚫어 버려주마!
구매 특집!
꿰뚫어 버려주마! 응, 이런 향은 좋아해. 아프면 소리 질러도 돼.
파도를 맞이하라고?
맛있는 거 먹자!
모두 날 따라오도록! 준비 완료.
구매 특제요리야!
나 여기 있어. 의사가 뭐라 하면 제발 좀 들어.
맛있는 거 먹자! 다들 배고파?
응, 이런 향은 좋아해? 여기로 해야지.
한번 눈이 부시기도 전에 끝날 거다.
Mission accomplished. 정확하고 합리적인 작전 계획이 있으면 저희도 이렇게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는 거군요.